소포 왔네?
소파네. 차에다 실어서 시골로 가고 있습니다. 차에서 실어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태운 동강산 IC.
네, 이게 아니야.
동강산 IC를 지나서
완전히 잘하지.
무슨 자리야?
600원 내려면 만지지를 가지고 있어야지.
여기도 서광산 IC네?
저긴 동강산이었다고.
아, 동강산이었다고?
그래.
여기는 서광산?
그래.
안녕하세요.
몇 번을 말하나.
몇 번?
잠시만요. 알겠습니다.
1,300원이십니다.
네. 아, 주말은 또 100원이 올라가구나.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1,300원이요?
주말이라서 100원이 올라가나 봐. 저리 다녀서 가까운 데는 2,100원. 계속 직진하지, 사람빠.
아니, 저 옆으로, 그럼 영암으로 해야지.
그럼 요리 나가? 영암으로? 빨리 말을 해줘야지.
이어서.
미리 너 혼자 다녔었네.
응? 저기가 혁신도시. 나주 혁신도시 되겠습니다. 나주 혁신도시. 옛날엔 다 배밭이었는데 지금 저렇게 아파트가 들어섰어요. 아파트 단지. 나주 혁신도시. 나주시청 동강으로 가겠습니다. 나주시청 동강 함평 혁신산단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우회전 깜빡이 넣어주세요. 국미씨. 나주시청 동강 방면으로 밑에 길입니다. 그러면 저 신호등이 딱 안평 동강으로 가겠습니다. 안평 동강. 이 도로는 70km입니다. 70km. 70km이기 때문에 서행을 해야 됩니다. 70km, 70km, 70km. 여기도 과속 장비 차량이 있습니다. 지나가겠습니다. 반남 가는 건 나주 국립박물관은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딱 걸렸어요. 우측으로는 공산 나주 영상 테마파크가 있습니다. 직진 동강으로 직진을 하면 되겠습니다. 지나고 앞에도 공산시종을 갑니다. 공산시종. 네, 이쪽에서 동강한변. 네, 여기는 70km 구간입니다. 과속 단속 차량이 있기 때문에 동강평으로 우회전 하겠습니다. 여기는 회전교차로입니다. 회전교차로. 네, 동강 한평 쪽으로 우회전 깜빡이. 그렇지, 깜빡이 빨리빨리 미리미리 넣어야지. 미리미리 우회전 딱 깜빡이 넣어야지.
이제 저쪽으로 가면 공항 간다.
무한 다리 맞았어. 그래가지고 네, 동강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사거리에서 좌회전하면 바로 동강이 나오겠습니다. 동강 좌회전 미리미리 들어가고 미리미리 넣어 좌회전.
직진하려고. 직진하려고.
직진이야.
직진하고 저쪽이 더 많아. 여기는 30인가?
한 번 더 지나가는 길 단속 구간. 동강 요 공동묘장도 있고, 내가 미곡처리장인데 미곡처리장 깨끗죠? 네.
저쪽에 있잖아.
동강에는 또 천주교도 있습니다. 천주교.
그게 전방산다.
동강성당도 있네요. 동강성당 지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저희는 사포 쪽으로 우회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라 30km. 네, 저도 몇 번 단속된 적 있는데 조심하면 됩니다. 30km, 30km 꼭 지켜야 됩니다. 우회전. 저기 동강 하나로마트도 있고, 여기 평화식당, 평화식당도 있고, 네, 각종 모임들 하면 평화식당.
초등학교.
여기는 동강초등학교 55회 제가 생활했습니다. 동강초등학교 55회. 전방에 학교가 좋아졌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는 면삼소입니다. 동강 면삼소. 우체국은 좌측에 있었는데 지나갔습니다. 건강원도 있고, 트럭 좋은데, 농협, 이렇게 해서 집 앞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파란색 건물에서 좌측에 있는 게 저희 시골집입니다. 저기서 내려오면 차도 안 보고 막 가면 뭘 봐?
다 봤어. 나 저기 되는 거.
여기다 대나? 어디 돼? 네, 여기서 저희 집입니다.
뜯어?
아니.
말을 해.
<laughs> 장정소포 와가지고
사인을 줘, 자리가.
응?
아버지랑 며느리랑
응?
이렇게 하면은 뜯어.
박싱을 하겠습니다.
<laughs> 뭔 말이야? 이제 뜯어? 어? 됐지?
여기, 여기 아버님.
가만 있어. 이거 다 뜯.
아니, 내가 할게, 여기.
그래, 가운데를 한번.
예.
잘 나간다. 아, 이거 뭐. 야, 나는 옷 입고 갔는데, 오면 신발.
어메, 우리 태영이 보고 싶다.
신발.
아이고. 태영아.
<laughs> 뭐냐. 아니, 나는 옷 입고,
그래도 눈물이 안 나와. <laughs> 어쨌을까.
나는,
그대로 왔네.
집에서 입고 간 놈을 못 봤지.
그러니까
응, 다 왔어요.
빼봐, 빼봐.
왜 봐? 왜 봐?
거기,
패딩이 있으니까. 어메, 편지가 또 들어있네.
자, 빼봐.
어머머, 어찌까 속옷이랑 다 보냈네.
빼봐.
<laughs>
빼봐.
이걸
광주서
그거 밑에도 봐봐. 그거 없냐?
없어.
패딩이랑 옷이야?
옷 입고 가서
패딩도 그러고 요 양말이랑 <laughs> 빤스까지 다 보내놨네.
완전히 싹 벗었구만.
딱
완전히,
다 이제 그 군대에서 준갑네.
그러니,
편지가 왔는데 또 왔네.
그랬구나. 아니, 나는 여기서 옷 입고 가잖아. 거기 광주에서, 집에서 입고 가나서 몰라.
이것은 좀 저기 하지 뭐.
응.
편지 한번 봐봐요.
며칠 만에 왔냐?
금요일 날 왔으니까 우리
14일?
한 2주 만에 왔나?
2주 만에.
네.
여기는 누가 적었어?
태용이 글씨요.
아, 그래? 이제 글씨도 처음 보겠네. <laughs>
아, 지가
뭐 이렇게 많대?
뜯었다 와.
편지 썼네. 편지 썼어.
전부 이제 사복, 제복으로 갈아입겠구만.
부모님 누나에게.
읽어봐.
5일차입니다. 부모님 그리고 누나, 저는 어제 입소 5일차입니다. 지금은 가입소 기간이라 힘들지는 않습니다. 잘 때 핸드폰 생각이 나는 것 <laughs> 빼고는 그럭저럭 <laughs> 지낼만 합니다. 할아버지께서 밥이 입에 맞을까 걱정하셨는데 크게 특이사항 없이 잘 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밖에 있는 음식 더 맛있으면 합니다. 휴가 49일 뿌링크를 제일 먹고 싶습니다. <laughs> 휴가 49일째.
뿌링크 사갖고 가야 되겠네, 아버지가.
그리고 저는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있습니다.
과자, 뿌링크.
중간에 한두 번 깨긴 하지만요. 지금 제일 후회되는 건 배부르다고 입이 바로 전 식사를 조금 먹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간다면 배 터질 만큼 먹을 것입니다. <laughs> 또 저는 생활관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분대원들이 많이 어색했지만 지금은 대화도 하고 조금 친해졌습니다. 또 뭐야, 성주 받는 건 뭐라는 것인지 모르겠네. 그래서 닭꼬치를 조금 먹은 게 생각이 납니다. 아, 휴게소에서
닭꼬치.
닭꼬치를 조금 먹은 것이 생각이 납니다.
할아버지랑 갔을 때.
저녁 식사 전이라 음식 생각이 많이 납니다. <laughs> 곧 전화할 수 있으니 전화로 하겠습니다. 부모님과 할아버지는 일하고 있는 중일 수 있으니 아무것도 안 하는 누나에게 전화를 걸겠습니다. 누나는 전화를 잘 받아주십시오.
<laughs> 그것도 뭐야?
<laughs> 이거는 또 뭐야?
그것도 뭐야? 아, 홍보.
아, 이거는 저기 분대장이 보냈다.
음,
김태웅 훈련병 부모님께.
음,
안녕하십니까. 32 보병사단 신병교육.
그, 저기,
그렇지. 대대장
또 이러고 태우이가 이제 이거는 군사우편은 뭐야?
태영이인데, 군사우편으로.
이건 대대장이고, 이것은 중대장 아닌가?
음, 음.
얘는 응, 중대장, 대대장.
이거 중대장이고, 이건 대대장이고. 이제 그 대대장의 사단장이고.
태우가 이거는 편지 보낸 거. 7줄밖에 안 썼습니다. 부모님, 누나, 할아버지, 할머니께. 저는 훈련소 이제 12일 차입니다. 이 편지가 도착하면 아마 여행 갔다 온 후일 것입니다. 재미있었냐고. 저는 지금 설 연휴 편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영화도 틀어줍니다. 여전히 밥도 입에 맞습니다. 전우들도 많이 친해졌습니다. 전우들 덕분에 많이 웃기도 합니다. 밥 먹고 저녁쯤에 간식을 주는데 초코바를 줍니다. 거의 맨날 주는데 살이 찔 것 같아. <laughs> 한 입만 먹습니다. 설이 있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작은 아빠랑 고모들이 다들 여행 가서 혼자 있을 할머니가 걱정이 됩니다. <laughs> 전화할 수 있으면 할머니에게 꼭 하겠습니다. 딱 7줄 썼습니다. <laughs> The end.
<laughs> 열심히 잘하고 있다. 마음도 걱정.
바로 그 안에 또 뭐야?
나는 하루에 2통씩 썼어, 태영아.
그러니까, 아니, 나는 무엇이 제일 불만이냐면, 새끼들도 군대 보내놓고, 얘, 나, 그런 줄 알아. 나 그것도 아니, 뭐냐, 함께. 아니, 지금은 그냥 같잖아요. 뭐냐, 안 돼. 구타도 오고, 그전에는 진짜, 뭐냐, 군대 연병 음식, 이제 자대 배치 받으면 좀 뭐냐 해. 좀 복국이나 헛거리다 보면 괜찮아. 그전같이 전혀 그런 건 없다.
박신 마무리.
옛날같이. 그전에는 아주 연세.
대웅아, 몸 건강하게 또 보자.
방송
수료식 때 갈게.
그날 나는 뭐냐 하려고 했어. <laughs>
27,000원 또 안 가려고? <laughs> 같이 가야 돼.
됐어. 됐어, 이제. 이제 그거다. 아니, 나는 집에서 옷을 안 입고 가서, 이제 저그 집에서 입고 가는 게 볼라.
뭐요, 아버님 다 이거 그대로 입었었잖아. 사진도 찍고 그래갖고 나고.
속옷 보려고? 예.
아니, 이제 뭐냐 하겠다.
뭐?
한 2주, 3주? 남았으니.
19일이니까 한 2주 넘게 남았네.
19일.
그래도 시간이.
그래도 2주 남았어.
오늘이 2월 2일이잖아. 내일 설아 생일이고.
오늘이 2월 3일 아니야?
내일이 2월 3일이라고.
내일이 2월 3일 설아 생일이야?
그래.
맞아, 내일이 2월 3일.
오늘이 2월 2일.
2월 3일. 이달, 좀 이달 뭐냐 하면, 괜찮아. 그렇게 날 따듬게 나는 제일 좋다. 이렇게. 근데 내일부터 또 추워진다게. 강치가 여가는다. 날 푸고고 뭐냐, 이렇게 더웠구나. 추우면 뭐냐. 그것도 아니고, 얼마나 있나. 응. <laughs> 덕대는 큰 놈이. <laughs> 그 중에 몇 개 안 가더라고. 이렇게. <laughs>
밥을 먹고 달콤한 거를 안 먹어야지.
아니, 그래도 몸도,
그래, 살 좀 빼갖고 와야지.
아니, 그래도 몸도 날 만큼 나야 또 남자. 너무 빽빽해갖고 쓰겠지. <laughs> 진짜 못하는 거 이상하더라. 많이 몇 개 안 갔어. 근데, 아니, 뭐냐, 나 아이고, 뭐, 열심히 잘하고 있다. 열심히 잘하고 있다. 물이 엄청 인기나. 그냥 나는 저기 가서, 뭐냐, 그래갖고 이제 집으로 오는 요리 갖고 왔고,
갖고 와갖고 아버지 보여드리려고.
그랬구나.
눈물도 안 흘리더니, 선조 갔는데.
눈물 나냐, 이거 봐봐. 눈물.
<laughs> 웃어서 눈물 난 것 같은데?
<laughs> 그게, 웃어도 눈물 까불어. 그런.